제주 지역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가 지난주에 십만 명을 넘어섰죠. 이런 가운데 오늘부터 사적 모임 제한 인원이 여덟 명으로 확대되는 등 방역 체계에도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위드 코로나 시대, 제주 지역 코로나십구 상황을 전문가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제주대학교 병원의 허상택 감염관리 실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요즘은 폭증이라는 말처럼 제주 지역 하루 확진자가 수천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금의 제주 지역 코로나십구 상황 어떻다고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지금 전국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숫자가 늘고 있고, 뭐 전국에 비하면 제주도가 뭐 숫자가 적은 편인 제주도민 인구 대비로 하면 굉장히 높은 순위로 제주도에서도 굉장히 많은 숫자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러니까 단순히 수치만으로는 뭐 전국과 비교하면 낮지만 인구 대비로 해서는 굉장히 높은 수준이다라는 거죠.
네, 굉장히 상위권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방역 당국도 어느 정도는 예상은 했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폭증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많은 분들이 뭐 많이 들어서 알고는 있지만 우선은 오미크론 변이가 그전 어, 다른 코로나 변이들에 비해서 확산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그다음에 방역 대책이 이제 경제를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많이 이렇게 변화를 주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그 전까지는 정밀 검사로 피씨알 검사만 해서 양성을 확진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신속 항원 검사라는 게 도입을 돼서 조금 더 빠른 상황, 빠른, 빠른 시간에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 상황이 됐고요.
음. 네.
그다음에 이제 또 학교가 개학을 하는 상황이 이제 맞물리면서 지금 그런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굉장히 많은 숫자 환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제주에서의 코로나십구 상황, 방역 당국에서는 이번 주가 정점이 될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그럼 방역 당국의 예상대로 지금을 코로나십구의 어떤 정점이라고 보면 될까요? 어떻습니까?
어, 지금까지 보면 방역당국은 항상 이제 조금 지나면 다음 주, 뭐 이 주가 지나면 이제 정점이라는 말을 듣고 있으면 이제 희망을 주는 거라서 나쁘진 않은데 그런 상황에서도 그 다음에 또 정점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서 어, 뭐 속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음. 음. 네.
하지만 어느 순간 뭐 장담할 수 있는 거는 정점은 항상 떨어지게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 떨어질 순간이 올 거고, 뭐 인구는 제한적인 상황에서 계속 많은 숫자를 계속 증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뭐 지금 이, 이 순간이 정점이고 이번 주가 정점이다라고 저도 장담할 수는 없지만 장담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감소하는 상황으로는 언젠가는 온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럼 그 언젠가라는 그 시점이 언제쯤이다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할 수는 없을까요?
네, 이제 전문가 상황으로 저는 사실은 전체적인 발생 숫자도 중요한데 음. 지금 사실은 오늘도 이제 숫자로 나오겠지만 아까도 방송됐듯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처럼 보이는 상황이 왔거든요.
음.
사실은 감소할 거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이제 어, 점점 많은 분들이 노출이 돼서 이미 걸린 분들도 많고 백신 접종도 많이 상당히 됐었던 상황이고, 음. 그다음에 이제 방역 대책이 자꾸 변하면서 격리 기간도 짧아지고, 그다음에 뭐 국가에서 지원금도 줄어들고, 그리고 이제 자영업자들은 어떻게든 회사에서, 어, 회사나 자영업자들은 어떻게든 회사를 운영을 하거나 뭐 그런 어떤 돈은 벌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검사하는 분들도 조금씩 줄어들 거라고 예상을 해서 어, 전체적인 숫자는 줄어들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사실은, 어, 의료진 입장에서는 전체적인 숫자 감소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환자들의 중증도가 올라가는 음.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 정점에서 감소하는 거는 맞고 방역 대책도 변화는 되지만 중증도가 올라가는 게 사실은 조금 더 걱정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네. 코로나십구 방역 체계에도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이제는 가족이 확진이 되더라도 뭐 등교나 출근을 할 수가 있게 됐고 또 접촉자의 자가격리도 사실상 없어졌다고 봐야 하는데 최근에는 동거 가족이 확진이 되면 차라리 다 같이 확진되는 게 낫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아, 뭐 그거는 이렇게 좋은 의미로 한 가족이 다 같이 한 번에 이렇게 격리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뭐 누구는 격리되고 누구는 안 되고 떨어져 있는 것보다는 모여 있을 수 있어서 좋은 의미이긴 하지만, 어, 저 의견으로는, 전문가 의견으로는 그래도 어떻게든 안 걸리는, 제 이제 가, 같은 가족 중에 누군가라도 걸리는 사람이 있는 것보다는 안 걸리는 사람이 많은 쪽이, 그 중에 한, 이렇게 많은 가족이 걸리면 누군가는 그래도 중증으로 갈 수 있는 위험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어, 의도적으로라도 가족끼리 같이 걸리는 쪽을 바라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음. 아니 요즘에는 또 코로나십구 증상이 있어도 아예 검사 자체를 회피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좀 우려할 만한 상황이 아닌가요?
네, 우려할 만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뭐 건강한 사람들은 특별히 내가 저절로 어차피 증상이 있는 것 같아도 검사 안 하고 저절로 좋아질 거라고 이제 많이 생각을 음. 하시는데, 그 분들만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어, 그 주변에 다른 분들은 어쩌면 그 사람들의 알지 못하는 접촉자 중에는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환자분들도 있고, 일상생활 하다 보면 그분들한테 전파시킬 위험성도 있는 상황인데, 나 하나 검사를 안 하고 그냥 지나칠 수는 있지만 음. 그 분 때문에 다른 분들의 전파가 돼서 그 다른 분들이 생명의 위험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뭐 검사 안 한다는 분들한테 억지로 검사를 시킬 수는 없고, 본인이 어떤 증상이 있으면 최대한 조심은 하시도록 권고를 해드리고 싶고요.
음.
접촉을 최소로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 만날 때는, 어, 마스크를 꼭 끼시는, 그래서 주변에 퍼뜨리는 상황이 되지는 않아야 될 것 같고, 가능하면 이렇게 어, 많은 분들하고 상대를 하시거나 아니면 집안이나 본인이 접촉하는 분들 중에 면역력이 떨어져 있거나 암 환자가 있거나 산모가 있거나 또는 영유아가 있는 분들이라면 자신이 증상이 있으면 꼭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검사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음. 음. 또 오미크론 변이의 경우에는 증세가 약하다 보니까 확진이 돼서 항체가 생기면 더 편하지 않겠느냐 이런 분들도 있던데 확진이 돼서 어, 치료가 된 다음에는 다시 확진할 가능, 될 가능성은 없습니까?
어, 델타에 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델타하고만 비교를 하는데 그 전에 비해서는 좀 센 거고요. 델타에 비해서 약한 것처럼 보이지만 어, 의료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많은 숫자가 발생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사실 약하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아.
굉장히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아졌고 오미크론이 약하다고 뭐 그런데 왜 죽냐 근데 돌아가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약하다고 생각하시고 대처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제주 상황을 보면 위중증 환자는 물론이고 사망자도 늘고 있고 또 준중증 병상도 추가 지정이 됐단 말이에요.
네.
이 단순히 오미크론 변이가 우려할 만한 증세가 없을 것이다라는 예상과는 좀 다른 모습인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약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검사도 정확하게 안 하고 그다음에 일상생활 뭐 그냥 막 돌아다닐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는데 그런 분들이 사실은 뭐 적지는 않겠지만 그분들하고의 접촉자 중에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고령이신 분들은 확실히 굉장히 중증으로 많이 오십니다.
음.
근데 이제 그분들 중에 또 백신 접종을 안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제 어 여튼 예를 들어서 암 환자분은 내가 면역력이 떨어지는데 백신을 접종했다가 그것 때문에 더 위험해지면 어떻게 하나 안 맞고 계시다가 이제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입원을 하셨는데 어 뭐 굉장히 안 좋아지시거나 사망까지 가실 수도 있고 안 가실 수도 있지만 그것 때문에 굉장히 고생하시고 나서 가족들도 그렇고 환자분도 그렇고 그냥 백신을 맞을 걸 하시는 거를 후회하시는 분들도 옆에서 많이 보거든요. 이제 임상에서 접할 때는 확실히 어, 오미크론이라고 해서 약한 것도 아니고 굉장히 어, 기저질환, 이제 정부에서도 말씀했지만 돌아가신 분들은 꼭 기저질환 때문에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저희가 보기에는 코로나가 그 기저질환에 걸려서 그래서 돌아가시는 상황으로 보아야 되지 그분들이 꼭 기저질환 때문에 돌아가셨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라서 어, 코로나에 걸리지 않게 그다음에 백신 접종도 적극적으로 해서 이거에 대한 예방 그 힘도 가진 상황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그럼 삼 차 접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뭐 필요하냐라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저한테도 많이 이렇게 자문을 구하러 내원을 하시고 연락도 오시는데 저는 뭐 의사 입장으로도 그렇지만 지금까지의 모든 데이터를 보더라도 사실은 적극적으로 권유합니다. 네.
아.
어차피 최종 결정은 본인들이 하시긴 하겠지만 이제 어 그래서 어 백신의 부작용으로 어 뭐 걱정이 돼서 못 하겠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지금까지의 데이터상으로 어 백신의 부작용보다는 아무리 그래도 코로나에 걸려서 사망하거나 악화돼서 그 폐 질환, 폐가 손상이 된 상황으로 그것 때문에 오랫동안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하튼 적극적으로 백신을 접종하도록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재택치료자 지금 관리는 문제가 없나요?
어, 환자가 너무 많이 발생하고 제한된 의료진에만 관리를 하기 때문에 사실은 많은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죠. 재택치료 중에도 뭐 위험한 상황이 닥쳤는데 연락이 제대로 안 되거나 늦게 뭐 병원에 오시게 되는 상황이 될 수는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한된 숫자, 어, 의료진이 많은 환자를 관리를 하다 보니 그래서 가능하면 어, 앞으로 어떤 또 바이러스 병이 발생할 상황이 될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어, 이 기회라도 저는 가능하면 체온계와 뭐 혈압계 정도, 요즘은 자동 혈압계도 많으니까 개인 가정에서도 혹시 가능하면 산소 포화도 측정하는 것까지 구입할 수 있으면 구입을 해서, 왜냐하면 임상에서 보면 어, 전에 이제 어떤 환자분도 자기는 괜찮다고 하신 느끼지만 딱 병원에 왔을 때 엑스레이를 찍어봤을 때는 폐가 하얗게 폐렴이 심한 환자분들도 많았거든요.
아,
그래서 나는 괜찮다고 하고 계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뭔가 이상이 있으면 자가 체크라도 충분히 하고 연락을 하고 오시는 걸.
네, 꼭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시죠? 알겠습니다. 언제쯤이면 좀 일상생활에서 마스크를 벗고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좀 참 답답하기만 합니다. 어쨌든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